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Go 기초 입문 과정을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개발 환경 설정 첫 번째 시간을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어, 개발 환경 설정하는 게 조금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일 부와 이 부로 나눠서 두 편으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어, 본 강의는 윈도우 환경을 위한 환경 설정이고요. 맥 오에스를 위한 별도의 강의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윈도우즈 오에스 공통으로 쓰여 있어도 강의는 맥과 윈도우가 따로따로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오에스에 맞게 참고를 하셔서 설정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할 일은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golang 패키지 설치할 거고, 그 다음에 우리의 에디터, 아톰 에디터를 설치할 겁니다. 그 다음에 Git. 이 golang에서 특정 명령어들이 이 git을 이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존 관계가 있기 때문에 어, Go의 기능을 다 활용하기 위해서는 git을 반드시 설치해서 어, 패키지들을 원격 저장소에서 또는 샘플 프로젝트들을 갖고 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톰 에디터는 이제 Go를 우리가 개발하기 위해서 아이디이, 어떤 에디터 툴이죠. 예, 그래서 이 세 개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 참고로 에디터 같은 경우는 어, 뭐 여러 가지 정말 종류가 많아요. 그래서 인텔리제이에서 만든 또 그런 다른 아이디이 유료 툴도 존재하고, 하지만 아톰 에디터가 어떤 기초 입문을 하는 데는 가볍고 좋기 때문에 어, 아톰 에디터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세 개가 설치가 되면 가장 중요한 어떤 우리가 앞으로 수업할 폴더를 만들 거고, 그 다음에 환경 변수 세팅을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정확하게 모든 것들이 다 설치되었는지 최종적으로 테스트를 하고 마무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설치한 Go Atom Git의 설치 유알엘은 제가 이렇게 기재를 다 해놨으니까 여기를 뭐 복사해서 붙여 놓으셔도 되지만 우리는 구글에서 검색을 해서 어, 빠르게 설치를 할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어, 구글 창을 열고요. 일단은 golang부터 갈게요. 그냥 golang이라고 치시면 돼요. golang 치시면 맨 위에 나오죠. 여기 들어가서 어, 사이트에 들어왔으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여기서 Go 코딩을 하셔서 런 하면 바로 온라인으로 컴파일이 되어서 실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 또 여기 document는 자주 오실 거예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걸 활용을 하실 때 레퍼런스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또 어떤 필요한 패키지들, 뭐 문자열, 파일 쓸 때 또는 뭐 스트링, 또 해시, 암호, 에스에이치에이 이오육, 오일이 이런 것들을 필요할 때 여기 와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그 시기가 오면 참고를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패키지들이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프로젝트. 그래서 우리는 다운로드를 받을 거기 때문에 여기 있죠? 바로 메인으로 다시 오면 download go 눌러주시고 어, 윈도우즈 육십사 비트입니다. 얘를 클릭하시면 다운로드가 아래에서 시작이 되겠죠? 예, 시작이 되는데, 자, 여기 저는 예, 총 백이 메가 사십칠 초 남음 뭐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죠. 그래서 이것을 다운로드 하는 동안에 이제 아톰으로 이동할게요. 다시 구글로 가고 아톰이라고 치면 가장 위 상단에 또 나옵니다. 그렇죠? 아톰 소프트웨어 해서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바로 운영체제를 자동으로 인식을 하고요. 어, 윈도우즈에서 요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또 보면 예, 여기에 또 다운로드가 추가됐죠. 근데 서버 상태가 안 좋을 때 매우 느려요. 그래서 지금 뭐 한 시간 남음 뭐 이렇게 나오죠. 어쩔 때는 일 분도 안 걸리지만 지금은 이렇게 속도가 잘 안 나온다는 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git입니다. git. 그래서 뭐 git 해서 맨 위에 나오는 git 에스씨엠 닷컴으로 가서 여기에 보면 다운로드가 있죠. 그래서 눌러주시고 본인의 운영체제에 맞는, 우리는 이제 윈도우즈니까 윈도우즈를 클릭을 하고 기다리면 다운로드가 되는데 여기 육십사 비트 for Windows Setup을 클릭하셔서, 어, 바로 시작을 하시면 여기에 또 추가가 되죠. 삼십칠 점 삼 메가 구 분 남음. 그래서 이 세 개를 클릭해 놓으시고 모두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모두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요렇게 갖고 오시면 됩니다. 그쵸? 그래서 저는 이제 이 강의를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미리 다운로드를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잠깐 강의를 멈추시고 다운로드가 세 개 다 완료가 되면 이제 따라 하시면 되겠죠. 자, golang부터 이제 설치를 하면 되죠. 그래서 설치를 하실 때 보통 권한 문제가 일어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엠에스아이로 되어 있는 건 상관이 없고요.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이라는 게 있으면 그걸로 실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그냥 해도 되긴 돼요. 그래서 좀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자, 요 두 개는 잠깐 오른쪽으로 치워놓고 golang을 더블 클릭할게요. 자, 실행 눌러주시고 요거 가져올게요. 다음 넥스트, 동의한다, 넥스트. 그래서 어디다 설치할 거냐. 그래서 이거는 golang의 어떤 엔진이기 때문에 어, 컴파일러나 어떤 여러 가지 패키지들이 함께 묶여있는 어떤 중요한 프로그램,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어, 경로를 저는 C 드라이브에 안 하고 어, Program Files에 갖다 놓을게요. 그래서 여러분은 그냥 C 드라이브에 하셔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C 드라이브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 눌러서 Program Files에 하겠습니다. Program Files에 Go로 하면 되겠죠. 대문자 G에 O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 오케이를 눌러서 이렇게 설치할게요. 그래서 여러분은 원하는 경로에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Next 하고 Install 누르면 기다리면 끝납니다. 예, 그냥 바로 설치가 돼요. 어떤 특별하게 선택하는 그런 항목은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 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음, 금방 되네요. 제가 한번 설치했다가 지운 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톰도 오른쪽 버튼 눌러서 관리자 권한으로 이렇게 클릭을 하면 실행 누를게요. 같이 동시에 저는 그냥 설치를 진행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 여기 요 정도에 보이지만 아톰 에디터는 그냥 가만히 기다리면 설치가 돼요. 여기 뭐 나오죠? Install 되고 있고 한번 설치가 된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아톰과 golang을 동시에 설치하고 있습니다. Git은 동시에 하지 않을게요. Git은 선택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톰 에디터는 설치가 끝나면 이렇게 아톰 에디터가 자동으로 실행이 되고 이렇게 바탕화면에 바로가기가 만들어졌으면 설치가 잘 되신 거예요. 그래서 어, 아톰을 잠깐 끌게요. 끄고 요건 잠깐 치워놓고 golang도 설치가 완료되었네요. 그쵸? Finish로 완료를 했고요. 음, 지금 이제 아톰과 Go는 설치가 됐기 때문에 잠깐 왼쪽으로 이렇게 치워놓고요. 이제 Git만 설치하면 됩니다. 자, Git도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해서 갖고 올게요. 자, 참고로 이미 설치가 되어 있는 분들은 만약에 Git이 설치되어 있다 그러면은 그냥 어, Git은 패스하셔도 돼요. 예, Go가 찾기 때문에. 예, 그래서 아톰을 쓰시는 분들은 그냥 있던 거 쓰시면 되고요. 그러면 Go만 설치하면 되겠죠. 자, Next. 그래서 기본적으로 윈도우에서는 음, 기본값으로 설치해 주시는 거 좋습니다. 근데 바로가기를 만드실 경우에는 요걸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저는 만들지 않을게요. 자, Next. 자, Vim, 기본적으로 Vim 에디터 디폴트를 사용하겠다. 그 다음 Windows command, command prompt를 사용하겠다. Next. Open 에스에스에이치를 사용하면 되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Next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체크아웃은 윈도우 스타일, 또 유닉스 스타일의 라인을 사용한다는 건데, 음, 첫 번째 값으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첫 번째.
시스템 파일을 caching할 건지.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두 개가 설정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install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값으로 그냥 설치해 주시면 어, 윈도우 환경에서 사용하시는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설치가 완료될 때까지 조금 기다릴게요. 이렇게 한번 설치를 해놓으면 우리가 이제 수업을 마무리할 때까지 사용할 거기 때문에 처음에 환경 설정할 때 한 번만 하시면 됩니다. 네. 자, 거의 다 완료가 되어 가고요. 자, 여러분들은 이제 다운로드 세 개를 다 받는데 시간이 걸리고 또 강의를 잠깐 멈췄다가 이렇게 설치를 천천히 하나하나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그냥 요 두 개는 동시에 진행을 했죠. 자, 뭐, 뭐 문서 볼 일이 없기 때문에 그냥 finish를 눌러서 마감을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세 개는 설치가 다 되었어요. 그래서 잘 설치가 되었는지 확인을 할게요. 자, cmd command를 열게요. 씨엠디를 열고 명령 프롬프트 창을 열어서 하나하나 확인을 할게요. 자, go라고 친 다음에 엔터를 치면 뭔가 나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 잘 설치가 된 겁니다. 이미 환경 변수에 들어갔다는 거기 때문에 go 그 다음에 어, env라고 한번 입력을 해서 엔터를 쳤을 때 이렇게 뭔가 나오면 됩니다. 나중에 설명드릴 거예요. 그래서 go라고 쳤을 때 나온다. 그러면 됩니다. 그 다음 go doc라고 go의 어떤 reference 문서를 보는 거예요. 문서를 보는 거고 음, 엔터를 치면 이렇게 나오면 돼요. go doc fmt에 어, print ln이라는 함수를 보겠다 라고 하면 이런 print ln 함수는 이렇게 매개 변수를 받아서 int 값과 에러 코드를 리턴을 해준다 라고 이렇게 설명이 나오죠. 예, 근데 뭐 그냥 이런 게 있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거를 뭐 읽어보실 필요는 없어요. 그 다음 go는 설치가 되었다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git 한번 해볼게요. git. 자, 한번 씨엘에스를 입력해서 화면을 지우고 git이라고 다시 해볼게요. 네, 무언가 출력이 되면 설치가 잘 된 겁니다. 그래서 git help, 음, help. 그래서 git help 뭐 여기 있는 것 중에 명령어를 뭐 해볼까요? push가 뭐냐? push라는 게 뭐라고 이렇게 누르면 자기가 이렇게 인터넷 브라우저를 실행시켜서 해당 push가 나와 있는, 설명이 나와 있는 reference의 페이지를 이렇게 열어주죠, 윈도우에서. 그래서 자주 요긴하게 사용하기 때문에 알아두세요. 키, git에 뭐 diff가 뭐야 라고 하면 인터넷으로 설명이 나옵니다. 그래서 정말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구글 크롬으로 이거 번역해서 보면 영어에 조금 자신이 없고 저도 잘 안 되는 건 이렇게 가끔 번역해서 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찌 됐든 Git도 설치가 됐다는 거를 확인이 됐죠. 그 다음 atom, atom이라고 치고 엔터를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Atom 에디터가 실행되면 됩니다. 자, 정리, 잠깐 정리하면 git, go, atom 세 개를 한 번 한 번 한 번 쳤을 때 뭔가가 실행이 되면 다 설치가 됐다고 확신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는 잠깐 요거 잠깐 중지해 놓고, 자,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이제 앞으로 우리가 수업할 폴더를 만들고 환경 변수에 등록을 하겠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오늘 하는 것 중에. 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디서 할 건지 경로를 정하시고, 저는 C 드라이브에 go라는, 어, go 뭘로 할까요? go study underbar study라는 폴더를 만들고 앞으로 수업을 여기서 같이 진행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뭐 이렇게 안쪽에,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는 이렇게 workspace 안에 파이썬, 자바, C, 뭐 Node, Express, Spring 이런 것들을 여기서 다 이용하는데요. 언어가 달라도 프로젝트는 다 모아놓습니다. C 이렇게 Ionic, 또 모바일 안드로이드도. 예. 근데 이제 Go study만큼은 어, 외부로 빼서 여기서 진행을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원하는 경로에 만들어 주시고요. 이제 중요한 개념이 있는데 이 go study 안에 들어와서 폴더를 세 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건 임의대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src 폴더를 만들게요. 이 src 폴더는 프로젝트, 여러분이 개발할, 앞으로 공부할 실제 소스 코드가 들어가야 되는 경로예요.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피케이지라는 폴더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건 패키지 폴더인데요. 외부에서 여러분들이 git에서 아까 어, 다른 여러 개발자가 만들어 놓은 패키지 소스를 git에서 끌고 와서 또는 외부 패키지를 이용해서 프로젝트를 만들 때는 여기 경로에 저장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bin, binary죠. 여러분들이 만든 소스 코드를 컴파일해서 실행 가능한 파일을 만들면 이렇게 binary, bin 파일의 폴더에 저장이 자동으로 됩니다. 이 Go가 자동으로 찾아서 해줘요. 환경 변수에만 등록을 해놓으면. 자, 정리를 하면 src pkg bin 폴더를 여러분이 공부할 폴더 하위에 만들어 놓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다른 이름으로 하시면 안 돼요. 다른 이름으로 하는 거는 이제 이 src 폴더 아래에서 여러분이 프로젝트 이름을 지어서 또는 수업할 파일 폴더를 이제 하위로 만들어서 진행을 하는 거지 이 세 개는 정해져 있습니다. 딱 stable해요. 그래서 참고로 아까 Go가 설치된 데 가볼까요? Go가 저는 Program Files에 설치했죠? Go에 가면 src 패키지 binary 폴더가 존재를 하죠. 그래서 이 binary 가면 bin 폴더에 가면 이런 파일들이 있고, 또 패키지 가면 tools, 뭐 윈도우에서 쓰는 이런 패키지들이 저장되어 있고, 에스알씨에 가면 프로젝트, 소스 파일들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이렇게 들어가 보면 확장자가 Go로 끝나죠. 예, Go 언어기 때문에 Go로 끝나요. 파이썬은 피와이로 끝나듯이. 자, 정리가 좀 되셨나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놔야 된다는 거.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놨으면 이거를 Go 엔진이 이 Go study 경로를 찾을 수 있게 환경 변수에만 등록을 해주면 오늘의 그 일부 환경 설정은 끝이 나죠. 그래서 이제 환경 설정, 그 환경 변수에 등록을 해주러 갈게요. 그래서 그러기 전에 어차피 여기 폴더에 여기 경로죠. 요거 C 드라이브에 go study를 복사를 해 놓을게요. 그럼 편하죠. 자, 여기서 어, 시스템에 들어가면 되는데 들어가는 방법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냥 제어판에서 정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제어판 가서 시스템 눌러주시면 되죠. 그러면 뭐 사양이 나오고 바로 고급 시스템 설정입니다. 들어가는 방법은 많은데 그냥 저는 편하게, 그다음에 요 다른 건 필요 없기 때문에 자, 환경 변수 눌러주시고 가면 우리가 만들지도 않은 go root라는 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쵸? 우리 만들지 않았죠? C 드라이브에 Program Files에 Go, Go가 설치가 되면서 자동으로 설정을 해준 겁니다. 자, 새로 만들기 누르고 go path입니다. 대문자로 해주셔야 돼요. Go path고 우리 아까 프로젝트 경로 여기죠? 요렇게, 요렇게 해도 되고요. 요렇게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확인하면 들어가죠. Go path, 그 다음 go root, 그 다음에 하나 또 있습니다. Go bin. 이게 경로가 어딜까요? 여기에 아까 우리가 폴더 만들어 놓은 요렇게 해놓으시면 되죠. 또는 요렇게 하셔도 되죠. 위에서 우리가 go, go path를 이미 지정했기 때문에 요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쵸? 그러면 C 드라이브의 go study에 근데 끝에 이걸 붙여놨기 때문에 이때는 요걸 없애줘야겠네요. 근데 이제 그냥 요렇게 할게요.
아니면 여기도 또 수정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등록을 해놓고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이렇게 쓰면 끝난 겁니다. go bin, gopath, goroot, 확인, 확인. 자, 그 다음 아까 이렇게 띄워놓은 command 창이 있었는데 바로 하면 인식이 안 될 수가 있으니까 한번 종료를 했다가 다시 한번 프롬프트를 실행할게요. 다시 갖고 와서 자, go env를 실행했을 때 자, go bin 우리가 설정한 경로가 나왔나요? go study의 bin 폴더입니다. 그 다음에 gopath C 드라이브에 go study, 그 다음에 원래 있었던 우리 설치 경로 go root, go env를 치면 detect 인식을 해서 자기가 끌고 오죠. 자, 이렇게 나왔으면 모든 오늘 일부의 설정은 끝이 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리고 음, 다음 강의에서는 이제 Atom 에디터에서 필요한 Go 패키지들을 또 설치하고 필요한 어떤 라이브러리를 설치해서 실제 테스트 코드까지 작성을 할 건데요. 그래서 오늘 마무리하기 전에 요거 한번 해보죠. Go, 이제 많은 분들이 모르는 기능인데 go doc document 약자의 명령어를 입력해 주시고 마이너스 http 그 다음에 equal 땡 뭐 팔공팔공이라고 하고 엔터를 한번 치겠습니다. 그럼 아무런 반응이 없죠? 자, 이 상태에서 브라우저를 열어서 local 어, localhost 처음부터 쳐드릴게요. localhost 팔공팔공이라고 엔터를 치면 아까 우리가 Go를 다운로드 받기 위해 들어갔던 사이트가 여기서 실행이 되죠. 그러니까 이 패키지나 이런 문서들을 우리 그 로컬 환경에서 볼 수 있는 거예요. 즉 인터넷이 연결이 안 돼 있어도 경로가 현재 우리 그 로컬이잖아요. 우리 컴퓨터에서 볼 수 있게, 참조할 수 있게, 이제 급하게 뭐 인터넷 환경이 안 되거나 그런 상황이 있을 때 이렇게 Go의 엔진을, reference 엔진을 실행할 수 있도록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정리하겠습니다. Golang 설치했고 Atom 설치했고 Git도 설치했어요. 그 다음에 환경 변수 두 개 설정했죠. Go bin, gopath, go bin, gopath, go bin, gopath. 그쵸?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공부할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안 되어 있으면 다음 강의랑 이어지지 않아요. 경로를 정하고 bin, pkg, src 폴더를 만들었고 소스 코드가 저장된다, 외부 패키지 파일들이 저장된다, 실행 가능한 파일들이 저장된다. 이 세 개를 딱 정리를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 환경 변수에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 이렇게 뭐 서버도 한번 테스트로 한번 실행을 해봤습니다. 종료할 때는 컨트롤 C 눌러주면 꺼져요. 네, 꺼지고 그때 다시 에프오 키를 누르면 실행이 안 되겠죠. 서버가 죽었기 때문에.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다음 개발 환경 이 번에서 아톰 에디터에서 실제적으로 테스트 코드를 작성해보고 또 아톰 에디터에서 제공하는 편리한 앞으로 개발을 할 때 편리한 기능들을 좀 활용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잘 따라 하셨을 거라고 믿고요. 음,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